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자신의 분야에서 묵묵히 선한 영향력을 실천하고 있는 우리 주변 이웃들의 이야기, B tv news 연중기획 선한 이웃 좋은 사람 시간입니다. 웃으면 복이 오고 내가 웃어야 남이 웃는다는 말이 있죠. 그런 것처럼 행복한 사람이 행복한 이야기를 전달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많은 사람들의 행복을 위해서 늘 노력하고 공부하는 따뜻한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이웃은 외로운 수도승의 자세로 아동부터 성인까지 심리 상담과 치료를 하며 늘 사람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전소연 씨를 만나봅니다.
행복한 사람이 어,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하는 일은 그런 행복한 세상을 만들고 여는 그런 일을 한다. 저는 아동치료 및 가족 상담을 하고 있는 전소연입니다. 현대인들이 많이 느끼고 있는 우울이나 불안에 관련된 또는 분노에 대해서 조절이 어려우신 분들에 대한 어, 심리적인 케어를 위해서 어, 치료적 서비스를 접근을 하고 있고요. 아동에 관련된 부분들은 사실 학교 폭력에 노출되어진 아이들이나 코로나십구 이후에 외출에 대한 것이나 낯선 사람이나 낯선 장소에 노출되었을 때 과도하게 긴장하는 그런 아이들이 있어요. 또는 뭐 틱 증상이라든가 또는 말더듬이라든가 아무 이유가 없는데 언어 표현이 좀 음, 늦게 나타나는 아이들이 있는데 그런 아이들에 대한 발달을 정상화시키기 위해서 어, 치료적인 서비스를 어, 제공하고 있습니다. 장애를 갖고 있는 아이들에 대한 심리치료로 시작을 했어요. 처음부터 잘할 수가 없잖아요. 어, 자폐성적인 발달 장애를 갖고 있는 아이들이라 언어 표현도 거의 되지 않고 너무 어려웠어요. 소통할 수 있는 언어가 없으니까. 잘 안 되는 아이들의 치료 전날에는 잠에서도 치료를 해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막 모의 실현을 하고 있어요. 한 일, 이 년 정도 진행하면서 아, 이 아이가 가장 좋아하고 행복하는 게 뭐지? 그걸 알고 같이 해나가는 것이 치료의 시작이다. 아이와 나의 신뢰감 형성. 그 신뢰감이 형성이 기반이 되어야 어떤 치료, 발달, 뭐 학습 이런 효과가 이루어질 수 있구나. 그래서 이 아이가 가장 좋아하는 게 뭐지? 내가 이걸 놓치고 있는 건 아닌가? 항상 어려울 때마다 그 말은 계속 생각해 보는 것 같아요. 가족 상담, 성인 상담에 관심을 갖게 되기 시작한 계기는 어, 아무리 치료를 해도 이 아이들이 주말에 어, 조부모님 댁을 가서 콩 하나 씻고도 목에 걸릴까 봐 졸졸 쫓아다니는 환경에 갔다 오면 이 아이가 안하무인이 <laughs> 되는 거예요. 아무리 치료적인 상황에서 발전과 변화를 보여도 가정이라는 환경이 변하지 않으면 변화의 한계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부모를 설득하고 가정이라고 하는 아이를 둘러싼 환경의 변화를 주고 싶은데 제가 갖고 있는 언어가 없는 거예요. 치료사로서의 언어는 있는데 부모를 설득할 성인 상담, 양육 상담에 대한 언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공부를 시작을 했고, 상담자는 내담자분들의 변화를 목격하는 기적의 장면의 목격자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부모도 성장하고 아이도 함께 성장하는 것들을 목격하면서 참 보람되었던, 음, 그 과정이 지금 생각이 잠깐 나네요. 직업병이요? 엄청나죠. <laughs> 직업적으로는 상당히 유능감을 발휘할 수 있는 좋은 감각인 것 같아요. 그런데 엄마로서는 좀 힘들어요. <laughs> 제 아이들에 대한 어떤 정서적인 부분에 있어서 스트레스를 받거나 힘들어하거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아이가 견뎌낼 수 있게 기다려줘야 되는데, 기다려는 주는데 그게 너무 온전히 느껴지니까 견뎌주는 데 있어서 대단히 제 마음이 많이 <laughs> 힘들어요. 그런 것들이 있고, 그 외적으로는 사실은, 어, 제 삶을 좀 풍요롭게 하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제가 만나 뵙고 있는 대상자분에는 성인 부부도 계시고 가족도 계시는데요. 사실 제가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은 아이들이에요. 아이들은 우리의 미래다. 이 아이들을 어, 뭐 건강한 어른, 행복한 어른으로 잘 자리 잡을 수 있는 기본을 만들어주는 것이 우리의 미래이고, 이런 말은 좀 적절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게 애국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하고 있는 일이 국력이기도 하고. <laughs> 네, 그래서 이 일에 많은 가치를 저는 부여하고 있죠. 사람을 연구하고 또 치료하는 학문이 상당히 쉽지가 않은 학문이잖아요. 외로운 수도승, 수행자의 길이라고 상담자의 그 성숙되는 과정을 그렇게 비유를 하더라고요. 제가 하는 이 상담의 순간들은 사실 일이라고 잘 생각 안 해요. <laughs> 삶의 부분? 그냥, 음, 되게 중요한 한 부분인 것 같아요. 사람에 대한 진정 어린 관심, 진정성, 상담, 치료의 기본 도구라고 생각해요. 제일 좋은 상담자가 되는 방법은 자기에 대한, 어, 건강한 이해가 기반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 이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